새해 소망, 작은 부자, 노후준비, 병원비 손실 방어 힘들지 않게 슬슬 가볍게 준비하는 방법. 그냥 흔한 직장, 그냥 4대 보험되는 흔한 직장을 28세부터 60세까지 32년 다니기만 해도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이 준비되고 거기다가 개인 퇴직연금까지 월 30만원씩 30년 넣기만 해도 큰 힘들이지 않고 노후 준비는 사실 저절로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조금 더 욕심을 내면 청약으로 분양받아서 아파트 하나 사서 오르면 팔고 또 분양권 피 주고 사서 오르면 팔고 뭐 이렇게 반복하기만 슬슬 하면 가난은 탈출 그냥 하게 되는 겁니다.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욕심 조금만 더 낸다면 자본주의 사회 즉 돈의 사회에서 돈 좀 벌어보려면 돈 즉 자본을 이해해야 합니다. 돈을 많이 가져야 하는데 노동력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빨리 깨달아 알아야 하고, 즉 노동의 대가 월급만으로는 자본가가 될 수 없는 이유가 나의 노동력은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나라는 노동력은 최대한 28세부터 65세까지 444번의 월급을 받으면 늙고 쓸모 없어져요. 일하고 싶어도 받아주는 곳이 없어지기 때문에 노동력에 한계가 있다는 것을 빨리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돈은 24시간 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으며 늙지도 않고 지칠 줄도 모르고 멈추지도 않고 일을 해서 내가 노동력으로 일을 하지 않고도 나에게 더 많은 돈을 안겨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절약하고 지출을 줄여서 돈을 모아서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구조를 점점 많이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복리 효과를 누리려면 최소한 20년 이상은 지나야 하기 때문에 작은 돈으로 큰 돈 효과를 보려면 최대한 나이 어릴 적부터 빨리 개인연금이든 국민연금이든 적금이든 예금이든 S&P 500이든 투자해야 합니다. 나의 수익률은 나한테 달려있으므로 내 몸값을 높여야 하고 일할 수 있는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므로 소득원을 하나씩 늘려가야 합니다. 해야 할 게 있을 때 성취하는 자신을 봐야 하고 계획이 있을 때 그것을 달성하는 자신을 봐야 합니다. 두 배로 돈을 버는 시간을 늘려야 합니다. 퇴근 후 또는 휴일에 시간제 일자리나 뭐든지 돈을 더 벌어들이려고 해야 합니다. 인풋이 많이 있어야 아웃풋이 많이 있는 겁니다. 돈을 벌면 선저축이 필수입니다. 내가 얼마를 벌든 선저축을 하고 나머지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적금 통장에, 퇴직연금 저축에, 청약계좌에, 실손보험에, 비상금 통장에 자동이체를 걸어두는 겁니다. 자신의 시간을 돈으로 환산할 줄 알고 시간을 쓸 때 현금 가치로 부여할 줄 알아서 정보를 축적하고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시간을 돈을 벌어들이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 자신이 어디까지 성공할 수 있는지 알 수 없으므로 생각하고 종이에 적어보고 시도를 하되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을 선택해서 즉 이미 성공한 사람을 모방을 하면서 시도합니다. 부정적인 상황 속에서도 긍정적인 상황을 보고 어떻게 대처할지를 생각하고 부정적인 생각을 떨쳐버리고 기회를 엿보고 찾아내어 스스로 성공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순금 투자의 예를 들어서 금을 투자한다고 할 때 순금을 살 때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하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금 시세가 가장 저렴한 곳에서 공임이 가장 저렴한 콩알금, 즉 주물금을 사시면 이 방법이 순금 상품 중에 가장 저렴하게 순금을 사는 방법입니다. 현대사회는 계속적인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화폐 가치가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투자되지 않고 은행에 모여있는 돈은 가치가 계속 떨어지게 되기 때문에 더 큰 일을 하게끔, 즉 돈이 일을 하게끔 돈이 들어오는 직접적인 투자 노력을 해서 좋아질 미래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 분양권이나 아파트 청약, 원룸 사서 월세 받는 것이나 금투자 등을 해서 돈이 돈을 계속 벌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월급쟁이가 60세까지 그냥 흔한 직장 꾸준히 슬슬 정년까지 다니면서 월급을 모으고 절약하고 지출을 줄이고 종잣돈을 모아서 청약저축을 하고 개인퇴직연금저축을 하고 청약으로 아파트 하나 사서 오르면 팔고 또 피주고 분양권 사서 오르면 팔고 평생 반복하고 돈 좀 모이면 구분상가 하나씩 사서 월세 받고 뭐 이렇게 돈이 돈을 벌게 하는 구조를 여러 개 만들고 실손보험으로 병원비 손실 대비하고 내가 늙어 노동력이 쓸모 없어질 때를 대비하는 것이 힘들지 않게 슬슬 가난을 탈출하는 방법이고 노후 준비를 살살 대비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자행동 황금낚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